안녕하십니까, TNL입니다. 6월 8일 단기 관심 종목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단기 관심 종목은 되도록이면 뉴스 관종 영상에서 정리하는 종목들과 겹치지 않게 list up하고 있으며, 해당 종목들은 재료 소멸 또는 기준점 이탈 시 관종 삭제입니다. 자, 첫 번째 6월 8일 첫 번째 지엔원 에너지입니다. 지엔원 에너지. 이 종목은 일단 지열, 그러니까 여기서 보여드릴까요? 여기가 조금 이해가 편할 것 같네요. 지열 냉난방 시스템에서 이 도시가스를 이용해서 수소에너지를 추출하고 이거를 전기에너지로 변환시키는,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뉴딜 이런 종목이랑 뉴딜 섹터 이렇게 엮이고, 한때는 뭐 재개발 재건축 이런 걸로도 엮이긴 했었습니다. 이 종목이 지금 이 자리 지금 5,000원 딱 근처에서 지금 부딪히고 내려왔는데, 내일 아니면 뭐 근시일 내에 요 자리 돌파해서 지지, 강하게 거래량 들어오는 그 타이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지, 눌림을 확인하려면은, 눌림을 본다면 당연히 일단 4,900원 첫 번째, 4,700원 두 번째, 뭐 한 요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20선까지 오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, 지금 오늘 어제 이 캔들이 아래꼬리가 계속 심하게 달리고 있죠. 그러니까 누군가 지금 뭔가 끌어올리고 있다. 뭐 위로 바로 보낼 수도 있고, 이 저항선 돌파하면서 바로 위로 갈 수도 있고, 또 한번 밑으로 흘렀다가 갈 수도 있다. 왜냐면은 목요일날 그 미국 뭐 소비자 물가 이런 발표도 앞두고 있고, 선물 옵션 만기 이런 것도 있으니까 밀어줄 수도 있습니다. 뭐 밀어주면 thank you 하고 받아줄 만한 자리인 것 같아요. 자, 다음 아이텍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업체입니다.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업체. 요거 사실은 요때 요 캔들 보고 눌림목 잡아보자 했는데 관심권을 가졌었거든요. 근데 뭐 들어가진 않았었고, 이후 이렇게 이날의 시가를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기어가다가 오늘 뭐 원래 대만 쪽 타겟이었는데 이제 중국 시장도 진출한다, 이런 뭐 44조짜리 시장 아이텍, 유니칩스와 손잡고 중국 시장 공략 개시, 44조 중국 시장 공략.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땅이 넓어진 거죠. 시장 파이가. 요 자리, 요거 지금 11,000원 돌파했고, 눌림목을 저는 처음 타겟은 만 한 800원 기다려보고, 두 번째는 한 600원 정도까지 매수 밴드를 그려볼 것 같습니다. 한 번, 두 번. 저는 이제 두 번 하고 두 번째 가격까지 이탈을 하면 뭐 손절을 하든 비중을 조절하니까 항상 두 번째까지만 저는 본다. 뭐 크게 보실 분들은 지금 이 10,000원 라인 여기까지 보면은 충분하겠죠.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으로 세 번째 알티캐스트입니다. 알티캐스트가 최근에 시세가 나왔었던 거는 차지인 이슈입니다. 차지인. 현대차 산업은행이 차지인에 투자를 하면서 이 알티캐스트가 차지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. 이런 사실이 부각되면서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왔었는데요. 차지인이 뭐냐? 전기차 충전 인프라 기업입니다. 이 차지인이. 그리고 조금 이전에는 LG헬로비전 송출 시스템을 구축했었다는 어떤 이력이 부각되면서 시세가 들어왔었죠. 왜 그게 상관이 있냐? 디즈니가 한국에 상륙을 한다 안 한다 이럴 때 뭐 KT랑 하니 LG랑 하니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. 그러니까 LG 헬로비전이 수급이 들어왔을 때 같이 디즈니로 엮이긴 했었어요. 근데 이거를 굳이 체크할까 말까 하다가 체크한 이유는 LG 헬로비전 자리가 지금 좋거든요. 자리가. 요때 아마 이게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뉴스가 나와서 갭 뜨고 주저앉았는데 이 6월 2일에 거래량 다 잡아먹고 캔들도 완전 윗꼬리까지 다 완전 다 잡아먹으면서 지금 이 갭을 지켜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는 5,600원 여기 깨지 않으면 충분히 다시 한번 튀어줄 만한 자리다. 이 지금 LG 헬로비전이. 그럼 만약 LG 헬로비전이 간다면 이 얘가 이 디즈니로 같이 따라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요즘에 지금 계속 뭐 전기차 요런 거 뉴스 많이 나오죠. 판매량 되게 많다고. 물론 그거는 수출에 대한 내용이지만 국내에도 판매량이 괜찮다고 뉴스가 쏠쏠 나오니까 그런 충전 인프라, 뭐 예를 들어 뭐 이거는 뇌피셜이지만 갑자기 정부에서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 힘쓰자 뭐 이런 갑자기 액션을 취한다면은 엄청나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겠죠. 이런 거는 지금 돌파보단 오늘 이게 장 막판에 되게 세게 쭉 들어왔는데 돌파보다는 눌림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눌림목은 지금 저라면은 2300원 부근을 일단 노려보고, 두 번째는 20선 부근에서 한번 잡아볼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 한일네트웍스. 한일네트웍스가 이번에 시세가 간 거는 이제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 발행, 뭐 최근에 계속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움직였죠. K사인이 막 먼저 움직이기도 했었고, 뭐 KCT, KCS 뭐 이렇게 다 지금 얘네들은 뭐 일단 이 키오스크 관련 애들은 조금 주춤하고 있지만, 어쨌든 디지털 화폐가 그 시장에서 어떤 지금 하나의 자리를 잡고 있는데, 보안주로 얘네가 움직였었거든요. 어디까지 눌러주냐? 지금 눌림목으로 저는 봤습니다. 눌림목으로 눌림목. 지금 여기 요 자리 조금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. 내일 한 번 더, 저라면은 제 그냥 개인적인 경험치에 의한 거라면, 만약 얘가 힘없이 내일 시작하고 힘없이 내려오면은 여기 지금 6,800, 900원, 6,800, 900원을 무조건 잡는 게 아니라, 왜냐면은 이게 그냥 쭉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요 자리에서 약간 브레이크가 걸리고 분봉이 이렇게 한번 꽂히다가 약간 이렇게 기어가는 느낌이 형성이 된다면 그때 1차로 한번 잡아볼 것 같아요. 두 번째 시나리오는 얘가 애매하게 만약 이렇게 갭을 뜨고 시작을 하면은 거의 10중 8구 이게 갑자기 막 빠바바박 가는 경우는 좀 적거든요. 그때는 여기 오늘의 저가 6,950원, 그러니까 한 7,000원 round figure를 첫 번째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만약 뭐 그 다음 잡았는데 눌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멈춰주는 구간 기다려보면 되죠. 두 눈 딱 뜨고. 자, 요렇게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. 이제 신규 상장주고 로봇 관련주입니다. 로봇 관련주. 요 자리를 예전에 일단 여기 부분에서, 여기 부분 제가 아마 이거 보고 여기서 조금 챙기고 나왔었는데, 그 이후에 뭐 이렇다 할 흐름 없다가 일단 여기가 저항이에요. 저는 지금 일단은 여기 저항, 근데 여기가 지지. 그냥 뭐 딱 그냥 눈 뜨는 사람이면 다 보이죠. 어디가 지지인지는. 이 자리가 오늘 거래량이 사실 조금 아쉽습니다. 요런 캔들을 보여줄 거면 아니 요런 캔들이 나왔을 때 조금 더 점수를 줄 수 있을 때는 거래량이 조금 더 붙어준다는 거. 근데 조금 아쉽네요, 거래량이. 어쨌든 지금 21,000원을 크게 막 갑자기 이렇게 팍 떨구는 캔들이 아니면, 물론 장중에는 또 이렇게 잠깐 내려갔다 올라올 수는 있어요. 이렇게 갔다 이렇게. 그런 거 말고 종가가 만약 이렇게 2100, 21,000원 밑으로 팍 꺼지지 않는 이상 조금 스윙으로 볼만한 자리라서 가져왔습니다. 요거는 돌파가 아니고 눌림 스윙 관련주입니다. 여기가 일단 첫 번째 저항이고, 두 번째는 여기 24,000원 이전이면서 60선, 중기 이평인 60선 아래를 잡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2만 지금 2,900원, 23,000원을 저항으로 잡은 이유는 아시죠? 아시겠죠? 여기서 지지 보여주고 추세를 돌리다가 다시 꺾였는데 지지를 깨고 내려왔으니까 또 부딪히고 내려왔고 다시 여기가 저항이 되는 겁니다. 다시 여기가 저항. 요거 뚫어주면은 60선까지 그래도 시원하게 한번 가줄 것 같은 흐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6월 8일 5종목 단기 관심 종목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